韩国手工鞋制造产业的70%以上都聚集于此。有着手工鞋1号街之称的首尔圣水洞，近来渐渐受到了游客们的青睐。年代久远的建筑与小工厂密集的这里，随着许多个性商店的入驻，渐渐成为了时尚潮人的圣地。位于首尔地铁2号线圣水站和道岛站之间的手工鞋街，以汉江游览船码头为中心形成的道岛市场，治愈身心的休闲空间首尔林，以及各种文化体验场所等。接下来就让我们向着可以享受购物乐趣，也可以亲近自然的圣水洞出发吧。
韩国印象的观众朋友们，大家好，我是韩国男子组合 24K 的中国成员梁辉。
大家好，我是혜이니.
嗯
저는 가수 혜이니입니다. 와, 휘씨, 날씨가 너무 좋지 않아요?
嗯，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天气这么好.
<laughs> 对
한국의 가을은 이렇게 좀 차분하면서도 좀 활기찬 느낌이 있는데 휘씨 고향인 중국은 날씨가 어때요?
对，嗯，我 的家乡吗？我的家乡现在应该也是秋天吧，应该感觉应该跟韩国差不多。
对，
而且我觉得秋天的特征就是天气变得凉爽了，没有夏天那么热，对不对？
差不多。哦，哦，是吗？
而且也适合旅游。对，
그래서 오늘 한국인상도 엄청 기대가 되는데 오늘은 어디로 가지?
그쵸?
오늘 어디로 가요?
今天就是这里圣水洞。其实圣水洞呢，我也是第一次来，但是今天会有什么样的民俗等着我们呢？
네.
然后其实我也是非常非常好奇啊，好奇，嗯
我也非常非常好奇。사실 성수동은
嗯，
구두로 되게 유명해요.
구두 아 진짜요?
네.
구두 구두.
그래서 저도 사실 맞아요.
근데 구두 없어요.
우리 구두 아직 없지만 <laughs> 오늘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 근데 또 미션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laughs> 어, 음, 어 맞아. 우리 미션도 있는데
미션이 뭐예요?
미션은 뭐예요? 미션. 예.
와우. 빠밤. 뭐야?
接招吧羽毛球，
接招吧羽毛球羽毛球. 이거 배드민턴 아닌가?
接招吧羽毛球，맞아.
이게 뭐예요? 오늘도 역시 대답은 없지만 한국인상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맞아.
채널 고정해야죠. 맞았어요. <laughs> 오늘 한국인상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laughs> 시작. 응. 가자.
까!
응.
여기가 성수동의 그 유명한 수제화 거리래요.
对，因为如果大家想买皮鞋或者想制定皮鞋的话，来这边就可以了。
맞아요.
嗯，对。哦，
저것 봐요. 마침 엄청 큰 신발 있다. 우리 여기서 사진 찍을까요?
어, 좋아요.
내가 사진 찍어줄게요. 아, 같이 찍을까?
우리 같이 찍어요.
그래.
知道吗？这个地方有非常非常多做鞋的名匠。
맞아요. 명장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명장들이 직접 하나씩 만들기 때문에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구두가 있는 거예요.
直接做的，对，世界上唯一的鞋子。
네, 우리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어, 좋아요. 가자.
그래! 여기는 남성 수제화 매장인가 봐요.
哇，对，全都是男生的鞋子，男人的鞋子。哦，
예쁘다.
멋있지？ 我想，可不可以试穿一下？
신어봐도 되죠? 이거 신어봐도 돼요?
어, 돼요？
오. 오, 이쁘다.
음,
어때요? 편해요?
어, 편해요.
대박. 뭔가 그거 신으니까 되게 신사가 된 느낌인데? 편했어요? 근데 어때요?
哦，但是重点的话，它而且很方便，너무 편해요.
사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어, 너무 사고 싶어요.
나도 신어보고 싶어.
<laughs> 너무 사고 싶어요.
예쁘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안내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에 뭐 지금 만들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뭐가 만들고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와, 구두 만들고 계신 거예요?
우와, 진짜做鞋子，自己手工
네.
오, 명장님은 구두 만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做的。
57년.
57년이요?
오케이.
57년?
57年。
그래서 그런지 뭔가 손길이 남달라요.
네, 그쵸.
와.
啊，我今天也想做一双鞋子，但是不知道老师都做什么样的鞋子。嗯，
그죠. 사장님은 주로 어떤 신발을 만드신, 제작하시는?
아, 이제 손님이 원하시는 신발을 만들어 드리죠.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주문에 의해서 생산된 거라, 이 손님께서 어떤 신발을 해달라고 하면 거기에 맞춰서 제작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예. 제가 샘플 몇 가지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네.
거기에서 디자인이 마음에 든가 골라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신발은 제가 설명을 하자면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생산할 수 있는, 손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기술자야.
와우.
예.
오,
내가 이제 구두를 57년 동안 하면서 내가 가진 기능을 이걸 남기기 위해서 지금 제자들을 키우고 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따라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와.
예.
이런 소재 같은 거는 다 이태리에서 들어온 거고, 예, 이 창 이런 소재도 다 이태리에서 들어와 있고요.
네.
이건 염색에서부터 전부 손 가공으로 해서 만들어진 신발이에요. 이런 것도 기법이 독특해요. 이렇게 다.
그러네요.
예.
맞아요.
한 땀 한 땀 다
특이해요.
非常特 别.
떠서, 예. 시중에 없고 다른 나라에도 없고 오로지 우리 가게에 와야만이 볼 수 있는 구두예요.
와.
이렇게.
음.
휘는 어떤 스타일이 제일 좋아요?
저는 다 마음에 드는데 이 중에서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래요?
네.
그러면 이거 제가 사이즈를 재가지고요 제작을 해드릴게요.
오, 진짜요?
예.
와.
그러시면 되겠죠?
네.
现在老板在帮我量我的脚的尺寸。
발 씻고 왔어요, 오늘?
아, 당연하죠, 누나.
괜찮으시겠다.
냄새 없어요. 어? <laughs> 아니에요, 없어요.
아. <laughs> 휘, 중국에서는 어떤 스타일의 구두를 좋아해요, 남자들이?
응. 중국에서요?
응.
중국에서보다는 제 생각에는 전 세계 남자 이거 좋아하는 스타일은 비슷한 것 같아요.
오.
멋있는 신발, 그쵸? 네.
멋있는 신발. 오, 다 됐다.
멋있는 신발. 오, 다 됐어요. 네, 명정님. 근데 제 신발 언제 받을 수 있어요?
예, 일주일 정도면 나옵니다.
오,
제가 나온 즉시
일주일.
일주일 있죠?
전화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만들어 드릴게요.
와, 멋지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혜이니, 我刚刚定做了一双皮鞋，那혜이니是不是也要定制一双呢？
응. 그쵸. 是的, 나도 사 신고 싶은데.
응. 하고 싶어요?
저 매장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와. 들어가 봐도 돼요?
예, 예.
아, 예쁘다. 오, 이것 봐.
예뻐요.
이거 봐. 약간 벨벳 같은 소재.
네, 네.
와, 사장님 너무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응.
예, 예.
와.
요즘 신세들도 많이 신는 신발도 많고 그렇습니다.
응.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
네,
누나, 혹시 누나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 응.
저는,
신발 몇 사이즈 신으세요?
저 220 신어요.
아, 여기 마침 제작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신어보세요.
네. 아,
우와.
예.
너무 예쁘다. 한번 신어볼게요.
예, 예, 예.
와. 이야. 그죠? 감사합니다. 우와. 꼭 맞아요.
어.
양쪽 다 신어보시죠.
한번 와. 감사합니다.
우와.
오! 아니,
좋아요.
이렇게 제가 사실 발이 되게 작은데 꼭 맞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그 이제 수제화라는 그 특징이 있죠. 예, 예.
수제화는 뭐가 달라요?
아, 기성화는 그 틀 자체에서만 막 찍어내는 거고, 이건 장인들이 하나하나 땡겨가면서 만드는 게 수제화입니다.
네. 그래. 아, 그래서 그런지 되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신으니까.
아, 예. 아이, 감사합니다.
와, 그럼.
되게 누나한테 되게 어울려요. 응, 예뻐요.
예쁘다. 와. 명장님, 저 그러면 요거 하나 사갈게요.
예. 아, 예.
네, 네.
그러시죠. 예.
<laughs>
응,
야호, 득템했어요.
买了
충동 구매해버렸다.
충동.
충동 구매. 보자마자 이건 사야 해.
응.
편하고 예쁘니까. 그래서 주세요 하고 바로 샀죠.
근데 진짜 어울려요.
그쵸?
예뻐요.
득템했당.
哇，没想到这里还有这么一个停船的地方。
짠! 그쵸? 저도 여기 선착장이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응. 아, 진짜요?
한국의 서해바다에서 있는 해산물들이 여기 한강을 통해서 이 선착장으로 도착을 하거든요.
응. 네. <gasps> 海鲜。<gasps>
그래서 뚝도시장 해산물들이 엄청 신선하대요.
新鲜海鲜。那我们还等什么？
가야죠.
가자, 가자.
먹으러 가자! 오예.
아, 혜이니，刚刚一直在做鞋子，现在肚子好饿哦。
好饿。
饿吗？
我饿。
你也饿了，嗯。
우리 뚝도시장 왔으니까 해산물 먹으러 갈까?
좋아요. 그럼 해산물 먹으러 가자.
얼른 가자. 최고로! 나는
혜이니 뭐 먹고 싶어요?
회는 역시 광어회죠. 나는 광어회 먹을 거예요.
음, 광어회。但是我不能吃辣，所以혜이니推荐一个吧。
그러면 매운 걸 못 먹으니까 지리를 먹어요.
嗯，지리, 참동지리.
참돔지리. 참돔지리.
오, 좋아요. 음, 주문 点 餐。
주문해볼까요? 주문, 네. 여기요, 주문이요.
我们是不是按一下这个？
띵동.
哇，
맛있겠다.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네. 누나 먼저 먹어봐요.
제가 먼저.
근데 누나, 우리 두 개 시켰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네. 아, 왜냐면은, 한국은 인심이 엄청 푸짐해서 하나를 시켜도 여러 가지 반찬이 나와서 인심이 좋아요.
응, 응. 와,
어때요? 괜찮죠?
좋아요, 좋아요. 所以大家一定要过来吃一下。那我们现在来尝一下。
꽁치, 이건 꽁치인데 꽁치는 간장에 찍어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알죠?
누나 찍어 먹어요.
고등어랑 꽁치는 간장에 찍어 먹는 게 맛있답니다.
음,
그쵸? 맛있죠? 제일 뽀얀 걸로. 빠밤.
투명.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이 빛깔 좀 보세요.
아, 빨리 먹어요.
알았어요.
응.
초장에, 저는 초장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초장에 찍어서 저 먹을게요.
진짜 많이 찍었네.
아,
어때요? <laughs>
쫄깃쫄깃하고 신선하고 입속에 생선이 살아서 파닥파닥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응, 응.
지금 바닷속으로 헤엄치고 있어요.
와. <laughs> 음. <laughs>
<laughs>
음. 음.
우와, 대박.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엄청 푸짐해요.
양 되게 많아요. 우와. 와.
오, 진한 이 냄새.
어때요? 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한번 먹어요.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우리 이거 중국 친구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
응.
중국 갔을 때 이런 비슷한 탕 많이 먹었었는데 중국에도 이런 요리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 네, 비슷한 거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더 먹을게요.
아, 아유.
我觉得这家店呢，它的所有的海鲜的特色就是非常非常非常的新鲜。
밥도 한 입?
而且味道也特别好，很入味。
아. 와, 너무 잘 먹었더니 기분도 너무 좋아요, 그쵸?
对，还有啊，据我了解，圣水洞呢有很多艺术家的工作室和画廊，对，还有可以体验，可以体验。
맞아요. 수다.
嗯
아, 여기 근처에 백희영 작가님의 작업실이 있거든요.
嗯，아, 진짜요?
배도 부르고 기분 좋으니까 기분 좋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들어가자.
그래요.
우와. 누나, 봐봐.
응. 왜?
这里好像都是用油漆做的，哦，很神奇。
그치, 페인팅.
嗯，
페인트로 막 <gasps> 완전 멋있다. 이런 것도 그렇고.
네, 그렇죠.
뭐지 저거는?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와우,
손이
네,
작가님.
들어와서, 예.
반갑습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laughs>
와우. 오, 페인트, 손에도 페인트가 묻어 있어요.
<laughs> 네, 어떻게
네,
네.
왔어요?
아니, 저희 작가님 작업실이라고 듣고
네.
네,
찾아왔거든요.
여기는 제 작업실이 아니고요.
네.
네.
네, 제가 요즘 놀고 있는, 네, 지금 보시면은
아, 노는 공간이구나. 이런 걸 또 입고 막 계셨네.
어,
제가 놀고 있는 흔적들이 많이 있는 제 공간이에요.
와, 되게 신기하다.
그럼 우리 작품들 좀 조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대부분의 작업들이 다 낙서들이래 가지고
네, 응.
네.
보시면은 페인팅한 낙서들이
어,
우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같이 페인팅 낙서를 하고 싶다는 얘기를 제가 얼핏 들은 것 같은데,
네,
네.
네, 맞죠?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어떤 거를 하고 싶어서 오셨는지.
맞아요. 소문을 듣고 티셔츠, 네, 흰 티 가져왔거든요.
네, 티셔츠, 흰 티, 신발이요.
저는 신발이에요. 네.
두 개 다 오늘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네, 그런 아이템들이니까요.
네.
뭐 크레파스나 물감을 이용해서 그냥 같이 놀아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와, 좋아요. 그럼
네,
와, 잘 부탁드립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기대할게요.
갈까요?
네. 네, 선생님, 뭐부터 하면 될까요?
네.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면서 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요.
네.
우리 같이
네, 같이.
네.
오,
작업을 할 건데 너무 안 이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같이. 네.
응.
그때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네.
네, 네.
아무 생각 없이 스트레스를 마구마구 날려버려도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있는 걸로 시작하면 되나요?
와, 좋아요.
네, 여기 있는 것들은 어차피 손을 씻으면 다 지워지는 물감들이니까,
네.
네,
크레파스들이니까 편하게 손으로 다 집어서,
네.
네.
네, 낙서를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네. 와우.
어때요, 선생님?
이쁠 것 같아요.
일단 빨간색, 빨간색.
비벼보세요, 한번 이렇게.
오, 바로 달아졌어요.
너무 이쁜가?
아, 이게 색깔을 칠하면 칠할수록 뭔가 더 좋은데요?
우와! 이거 봐요.
우와,
<laughs> 와.
와, 작가님! 우! 드디어 다 완성됐는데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먼저 제 작품.
저희가 시간이 많이 없었잖아요.
네. 네.
없는 시간을 투자를 해서 이
네. 네. 네.
정도 작업물을 뽑아냈으면
네.
네.
거의 뭐 이거는 뭐 전시회 하셔야 돼요.
와.
전시회
와.
네.
하세요.
<laughs> 너무.
네.
아, 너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너무 예쁜데요? 네, 맞아요.
저희 막
네, 맞아요, 맞아요.
봐봐요.
스트레스 확 풀리고.
이게 보이지 않아요? 스트레스가, 갖고 있던 스트레스가 여기로 다, 네, 옮겨갔으니까.
네.
네.
감독님이 다음 한국인상 할 때 이거 입고 오라고 그럴 정도로.
네. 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와, 휘 거.
네, 사고 싶어요.
휘 거 진짜 예쁘다.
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아, 정말 근데 저희 멋진 작품도 감상하고 작가님
네. 네.
네, 맞아요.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감사합니다.
네.
네.
착용하신 다음에 인증샷 한 번씩 보내주세요.
네. 네.
네.
네.
우리 그러면은 같이 사진 찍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같이 사진
인사할까요?
네.
찍어요.
하나, 둘, 셋.
位于首尔圣水洞的市民公园首尔林，占地面积多达35万平，为公园人均占有面积较少的首尔东北部市民们提供了休闲放松的好去处。公园里郁郁葱葱的树木，让市民们在都市中也能感受到大自然的气息，并且首尔林主打绿色牌，强调人与自然的和谐共处。公园主题也丰富多样，分别由文化艺术公园、生态林、湿地生态园、自然体验学习园、汉江水边公园等主题公园构成。
도토리.
啊，今天天气这么好，而且又来到这个地方，感觉身体非常非常的放松，非常非常放松。
是的, 엄청 힐링되는 기분.
对。
와. 찡즈?
明镜池。
아니야? 링징츠.
와.
와, 그래서 이렇게 예쁘구나.
네.
이것 봐요, 비쳐요. 너무 예쁘다. 저기까지 가봐, 얼른.
거기?
내가 사진 찍어줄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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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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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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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찍어줘, 빨리, 빨리.
아, 끝까지. 뒤돌아서, 뒤돌아서. 가자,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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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아유, 좋다.
혜이니, 우리 게임 하자.
그래.
무슨 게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진 사람이 딱밤 맞기.
응. 오케이.
빵.
오케이.
오케이?
응.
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자. 가위바위보!
예! 자,
자, 하나.
간다요. 여기 봐야 돼요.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다시, 다시.
야! 우우우우우! 참, 아니야!
누나. <laughs>
왜? 아, 아니야! 피디님! 피디님! 미션 있잖아요, 우리.
네, 오늘 미션입니다.
미션! 뭐예요?
어?
저 뭐야?
어?
배드민턴 치다.
네, 두 분 오늘 뒤에 보이는 잔디밭에서 배드민턴을 치세요.
네.
아주 불꽃 튀기는 대결이 되겠네요.
자신 있어요, 누나?
자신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빨리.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빵!
혜이니 1.
예!
와, <laughs> 진짜.
빠빠빠빠 노래 불러요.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뾰.
아, 이거 너무 멀잖아. 예! 헛! 아!
예!
강아지 봐, 너무 귀여워.
아니요, 안 봐요.
강아지 한 번만 빵!
봤어요.
빵!
빠!
페이크였다. 어떡하지? 빵!
안 돼.
아웃!
오! 예!
빠세! 아, 진짜! 와! 빨리 끝내자, 그냥.
이미 끝났습니다. 3대 0으로
3대5? 오케이, 3대5.
휘 승리.
진작 질 걸 그랬어요. 오늘 저희와 함께한 성수동 데이트 어떠셨나요? 어땠어요?
在圣水洞呢，经历了很多意想不到的体验。
是的.
嗯，对。
맞아요.
패자가 수행할 오늘의 벌칙 알려드릴게요.
궁금해요.
뭐지?
오늘은 특별히 승자와 패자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이요?
선물! 야, 그거 저는 이기는 사람만 있는 거죠?
선물 별로 받고 싶지 않은데. 네. 아니, 저도 선물이 있대요.
감사합니다. 패자도 있어요?
바꿔도 되나요? 선물 바꿔도 돼요?
패자도 있어요? 아니, <laughs> 다 있어요. 네? 아, 이렇게?
아! 가벼워.
오, 무거워요.
이렇게 가벼울 수가.
무거워요.
열어볼게요.
<laughs>
와! 자유이용권이다!
우와!
뭐예요?
고마워요. 제가 좋아하는 주스도 있어요.
아, 왜 안 보여줘요? 우와!
우와! 우와, 주스!
주스! 또 뭐야?
샌드위치!
샌드위치? 혼자 먹으면 맛없는데.
와! 같이 먹어요?
네!
그럼 이거는?
이것도 같이 먹어요.
아니요.
왜요?
먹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은 물인데 물 안 먹고 싶어요?
아, 뭐, 주스 있어요.
알았어요.
승자는 맛있는 샌드위치를 드시고 패자도 운동을 하시느라 목이 타셨을 테니
네.
여기다 담아 마시면 되나요?
아리수를 찾아서 드세요.
그래서 자유이용권.
그럼 지금 먹을게요.
지금 먹을 거예요?
어, 지금 먹어요.
뭐 알겠어요. 그러면 클로징 멘트는 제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성수동에서의 멋진 경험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대신 예쁜 신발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어, 맞아요.
네.
아, 저 신발도 없네, <laughs> 감독님.
그쵸?
응.
저는 아리수 먹으러 떠날게요. 우리는 다음 한국인상에서 또 만나요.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누나, 누나, 누나.
응? <laughs> 물 마시러 가야 돼.
不知道혜이니现在怎么样？
어디 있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리수 찾았어요! 드디어! 뛰어갈게요. 아! 아리수 자유이용권 쓰기! 아리수, 분명히 아리수예요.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laughs> 물이 엄청. 어떡해. 아. 아리수 자유이용권으로 물 마시기 성공!
因为在戛纳这个小城里面，整个拍摄的感觉其实是非常轻松的，像旅行，然后很轻松的感觉。